조직스토킹 피해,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일 수 있다. 지금 당신이 알아야 할 진실. 조직스토킹 당신이 알아야 할 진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이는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조직적인 괴롭힘으로 친구나 이웃에게 행동을 강요하거나 협찬하는 방식으로 발생합니다. 피해자는 종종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비인격적이고 모욕적인 댓글이나 속삭임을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죽어라는 말을 멀리서 듣거나 고의적으로 조롱하는 웃음소리를 듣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가해자가 누군지 어떤 의도로 행동하는지를 알기 나눈 경우가 많습니다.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으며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불문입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그 행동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전파. 조직 스토킹은 한 장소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대규모 공원이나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피해자는 가해자들이 만들어낸 불쾌한 환경에 놓이게 됩니다. 또한 이웃집의 소음도 피해자에게 큰 스트레스를 안길 수 있습니다. 특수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렇게 퍼져 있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피해자는 언제 어디서든 쉽게 표적이 됩니다. 가해자들은 누가 조종하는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이 조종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들은 이미 조종받고 있는 피해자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더욱 무의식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 결과 더욱 많은 가해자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 전반에서 통제의 메커니즘이 작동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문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웃이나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속삭임이나 행동을 들었을 때 이는 우리가 조직 스토킹의 실체를 목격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일반인들이 이러한 수법을 잘 알지 못한다는 점은 큰 문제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